듣게 하여 주십시오. 많은 사람이 깨끗해질 것이다. 그러나 악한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 악해질 것이다. 지혜 있는 사람들만이 이해할 것이다. 날마다 드리는 제사가 없어지고 혐오감을 주는 흉측한 것이 세워질 때부터 1290일이 지날 것이다. 1335일이 지나가기까지 기다리면서 참는 사람은 복이 있을 것이다. 너 다니엘아, 너는 끝까지 신실하여라. 너는 죽겠지만 끝날에는 네가 일어나서 네게 돌아올 보상을 받을 것이다. 음? 예, 오늘 이제 다니엘서 마무리하면서 우리 뭐 1290일 뭐 이런 말 많이 나오는데 이게 한때, 두때, 반때 그래가지고 3년 반의 거의 기간을 말하는데 그 기간에 극심한 핍박이 있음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결국 오늘 다니엘서를 마무리하면서 다니엘의 인생의 마무리도 끝나는 것 같습니다. 다니엘의 마지막 죽음, 그 개인의 죽음과 인류의 종말을 같은 선상에서 마지막 환상을 보여주면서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개인의 종말과 인류의 종말이 그렇게 다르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시대에 그렇게 우리는 매일같이 그 종말을, 마지막을 준비하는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됨을 우리가 다니엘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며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다니엘서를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저희가 아가서를 통해서 새벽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이 아가서는 여러 가지 우리가 잘 많이 안 읽어보는 성경이기도 하지만 특히 이 시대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 그리고 간절한 신랑 되신 예수님을 향한 그런 간절한 사랑이 식어지고 있는 이 시대에 그 사랑을 좀 회복하기를 원하며 아가서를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보기를 원하는데, 오늘 먼저 다니엘서를 마무리할 때 다니엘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정말 우리에게 필요로 하는 삶의 태도가 어때야 하는가를 오늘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다니엘서에 나와 있는 이 바벨론의 시대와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마지막 시대의 유사점들을 좀 보면서 우리가 어디에 깨어 있어야 되는가, 정말 이 시대가 바벨론과 같은 이 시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걸 돌아보며 살펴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바벨론은 나라 전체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본주의에 근거한 나라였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의 마지막 시대도 철저하게 인본주의에 근거한 시대입니다.
바벨론은 그래서 우리가 이 인본주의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대단히 그럴듯하게 포장된 걸 말합니다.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아, 이 시대가 바벨론과 거의 비슷한 유사점이 있구나를 돌아볼 수 있고, 두 번째, 바벨론은 도덕적으로 아주 심각하게 타락해 있었던 나라였고 종교적으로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귀신들과 음란과 그런 여러 가지들이 숭배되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오늘날의 마지막 시대도 도덕적으로 극심하게 타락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성적인 건 물론이고 다른 모든 것들로 아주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하나님을 조롱하는 듯한 이 타락이 극심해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세 번째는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사람들이 생각과 가치관을 통제하려고 했습니다. 그 통제하려고 하는 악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포로들을 데리고 와서 바벨론식 교육을 시킨 겁니다. 통제하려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마지막 시대도 정부나 조직들이 과학기술이나 AI나 특히 중국은 거의 사람들을 다 파악하고 통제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시대. 이 정부와 이 조직의 배후에는 반드시 악한 영, 사탄이 있는 겁니다. 네 번째, 바벨론이라는 나라는요, 하나님을 택한 민족들을 침공하고 핍박합니다. 유대인들을 그들이 포로로 잡아가고 신앙을 파괴하려고 하고 그들에게 핍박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가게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를 그리고 그 성도들의 모임을 박해하고 핍박하는 것이 더 많아진 시대가 올 겁니다. 이제 코로나와 같은 그러한 상황이 또 벌어지게 될 때 우리는 또 핍박과 그리고 여러 가지 모임을 할 수 없고 교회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드는 시대가 곧 다시 도래할 겁니다. 거기에 우리가 어떻게 깨어 있어야 될지를 통해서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있었을 때는 신앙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 풀무불과 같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사자굴과 같은 그러한 위협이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있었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우리는 아직 그런 것을 경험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곧 재산을 몰수당할 수도 있고 심지어 어려움을 풀무불과 같은 어려움을 맞이할 수 있는 시대 가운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미 이 다니엘을 통해서 준비하며 살아가야 되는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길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가길 원하시는가, 정확한 분명한 기준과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다니엘서 1장 8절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오늘 우리가 다시 우리 공동체가 다시금 우리가 어디에 뜻을 두고 살아야 되는지를 명확하고 선명하게 해야 될 때가 온 겁니다. 하나님이 무언가로 우리를 더럽히지 않도록 뜻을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니엘은 이방 나라 바벨론에서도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에 분명한 뜻을 두었습니다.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어린 나이에. 그리고 그들의 이름을 바벨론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 바꿔버립니다. 바벨론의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바벨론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 바꿔버려 벨드사살이라 했는데 3년간 집중적인 이 교육을 받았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는 확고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첫 번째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을 피하게 해주고 이런 것들을 감하게 해준다고 해서 우리 아이들의 신앙의 정체성이 지켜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는 그 한가운데서 3년 동안 집중적인 그 교육을 받았어도 그들은 그 정체성을 흔들리지 않는 정체성을 갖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가정과 이 가정 안에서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세상의 교육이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뜻을 정하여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애가 이 아이들이 이 세상 가치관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이 세상의 모든 교육에 통치를 받지 않도록 하나님 그것은 뜻을 정한 가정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이 교회가 그 뜻을 온전히 정하게 될 때 하나님 그것이 지켜질 거라고 믿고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죄가 속죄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으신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하나님 흔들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그것을 담대하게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알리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를 깨어서 기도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태도, 자세, 그것은 아무리 세상이 어떠한 교육을 시켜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갖게 해주십시오. 그것을 위해서 교회가 깨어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깨어 그 영혼들 하나하나를 놓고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세상의 가치관과 교육이 우리와 우리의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담대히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밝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세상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하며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은 어디다 뜻을 정했느냐? 목숨을 걸 만한 가치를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두는 겁니다. 성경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의 것들이 더럽히지 못하도록 뜻을 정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었다. 오늘 무엇보다도 요한복음 14장 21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오늘 하나님, 우리 교회가 우리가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을 걸 수 있는, 하나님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렇게 애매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담대하게 주님의 뜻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 이 마지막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뜻을 정하는 저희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 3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오늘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대로 살려고 하다 보니 풀무불과 같은 어려움이나 사자굴과 같은 어려움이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를 잠시 피하기 위해서 세상과 타협하고 굴복해버리면 우리는 영원한 풀무불에, 영원한 어둠의 세력에 갇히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으며 오늘 믿음의 눈을 들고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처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오늘 주님, 그렇게 깨어 기도하는 저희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고 그러한 한 사람 한 사람들로 뜻을 정하여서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다니엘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분명히 가져야 되는 태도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다니엘은 결코 세상에서 출세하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세상에서 출세하기 위해서 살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살겠다는 뜻을 정하고 살았습니다. 그 뜻을 정하고 살았는데 그들은 출세하기 위해서 살지 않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도록 그들은 세상에 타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데 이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명확하게 하는 공동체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주은혜 공동체의 모든 분들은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이 세상에서 출세하고 물질을 쫓아 사는 사람을, 물론 그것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사용하지만 그것이 절대 목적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도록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인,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분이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라도 하나님 다 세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분명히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의 마음을 엉뚱한 것에 빼앗으려고 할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 우리가 깨어 기도합니다. 억지로는 안 되겠지만 우리가 깨어 기도할 때 반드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의 출세를 목적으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지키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러한 선교적 태도를 가지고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그러한 선교사들이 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나눌 때 다니엘은 성령 충만을 입어 살기 위해서 기도에 목숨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기도에 목숨을 걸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다니엘서 6장 3절을 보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라고 되는데 그 민첩이 우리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빠르고 손이 빠른 사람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탁월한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탁월한 영. 그래서 성령의 지배를 받기 위해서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목숨을 걸고 하루에 3번씩 기도했습니다. 3번씩. 오늘 제가 다시 한번 이 공동체의 목사로서 다시 한번 제가 깨닫는 건 기도에 목숨을 걸어야 된다. 기도를 목숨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다. 기도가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통해 생명을 공급받는 그 시간이었고 성령이 충만하기 위해선 잠시도 하나님 쉬지 않고 기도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생명보다 목숨보다 더 귀하게 내가 기도에 깨어있는 이 새벽에 한 분 한 분들, 그 새벽에 한 분 한 분들로 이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존재로 세우시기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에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있는 한 분 한 분들이 분명히 이 고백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하는 우리 이 기도가 하나님 목숨을 걸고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귀한 통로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의 현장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이 마지막 때 다니엘과 같은 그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그러한 공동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러한 관계를 가지고 여기에 뜻을 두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셔서 주님의 마음이 우리를 통해서 끝까지 이 땅 가운데 실현되게 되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실현되는 그러한 통로가 되게 해주시고 다니엘과 같이 그렇게 긴밀한 교제와 하나님의 나라의 환상을 보여줬던 것처럼 우리 이 새벽에 임한 한 분 한 분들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를 허락해달라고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그 다니엘들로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이 3년 동안 집중적인 세상의 교육을 받았지만 절대로 흔들리지 않았던 다니엘과 세 친구의 정체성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뜻을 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